상품 판매량과 구매 평점 등을 종합하여 가장 인기 있는 락토페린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영상 속 제품 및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오 위는 비타매틱의 장용 코팅 강화 장용성 락토페린 삼백입니다. 이 제품은 미국 비만협회 의사의 추천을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장의 유용성을 강화하는 데 초점을 맞춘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풍부한 락토페린 함량으로 인해 대다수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만족도를 받고 있습니다. 사 위는 자로우의 락토페린 이백오십 밀리그램 캡슐입니다. 이 제품은 각 캡슐마다 이백오십 밀리그램의 락토페린을 함유하고 있으며 전반적인 건강관리를 원하는 소비자들 사이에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자로우는 그들의 과학적으로 검증된 포뮬러로 명성을 얻고 있어 많은 소비자들이 이 브랜드를 신뢰하고 있습니다. 삼 위는 비타허그의 락토페린 프리미엄 정입니다. 이 제품은 프리미엄 품질의 락토페린을 제공하며 사용자들에게 건강한 생활을 위한 좋은 옵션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비타허그는 전반적인 건강 증진을 위한 다양한 제품 라인업과 함께 이 제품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위는 웰핏 락토페린입니다. 웰핏의 락토페린 제품은 알려진 바에 의하면 안정적이고 효과적인 효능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건강한 피부, 면역 체계 강화, 그리고 에너지 생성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 위는 친절한 닥터의 락토페린 삼천육백 밀리그램입니다. 이 제품은 높은 락토페린 함유량을 자랑하며 그로 인해 사용자들 사이에서 뛰어난 성능과 효과를 보여주는 제품으로 소문나 있습니다. 친절한 닥터 브랜드는 사용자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품질 높은 제품을 지속적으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상 오늘은 최근 가장 인기 있는 락토페린 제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건강한 생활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참고하여 가장 적합한 제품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제품 리뷰와 정보를 원하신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